선생님 안녕하세요. 영상편지 띄워보냅니다. 제가 원래 대본을 갖고 편지를 쓰는데 오늘은 대본이 없습니다. 밖에 비도 조금씩 오고 날씨도 더워졌다 추워졌다 하고 선생님 안부가 궁금해서 이렇게 짧게 영상편지를 올려봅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정말 우리 현진이 현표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갖고 늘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셨는데 돌아보니까 세상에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 <laughs> 언제나 따뜻하게 따뜻하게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한마디 한마디에 잘 들어주시고 또 저희가 하는 일을 100% 늘 지지해 주셨던 그런 분이 바로 선생님인 것 같아요. 전화를 드릴까 하다가도 일을 하실 시간인 것 같아서 제가 자꾸 기회를 놓쳐서 오늘은 영상 편지를 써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이 느낌이 <laughs> 괜찮은가요? 선생님께서 우리 현진이와 현표에게 가져준 이 관심과 사랑이 아이들 안에서 쑥쑥 자랐나 봐요. 우리 아이들 정말 맑고 밝고 순수한 그런 아이들로 잘 크고 있고, 물론 어느 순간에는 또 방황의 시기도 찾아오겠지만 또 그럴 때 선생님을 찾아가서 제가 조언을 잘 구하면 우리 아이들이 외롭고 힘든 시기를 선생님과 또 저 친구들을 통해서 잘 이겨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저도 요즘 사춘기예요. <laughs> 왜냐하면 저도 새로운 일을 이제 많이 벌렸는데, 정말 이 일이라는 건 한두 가지 하기도 정말 어려운 건데, 그 중에서도 요즘 유튜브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봐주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laughs> 하지만 선생님도 잘 아시다시피 제가 단거리보다 약간 장거리에 강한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몇 년간 하다 보면 또 사람들에게 또 좋은 것들을 꼭 이렇게 만나지 않더라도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어떤 컨텐츠를 이용해서 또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돼요. 나중에 선생님께서도 제 유튜브에 한번 게스트로 출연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약. <laughs> 참 많은 사람들을 제가 만났죠. 선생님도 아마 그렇겠죠. 근데 제가 만난 사람 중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모든 거 하나하나가 선하시고 따뜻하고 정말 그 마음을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아주 많진 않았는데 정말 선생님을 생각하면 제 마음이 정말 따뜻해요. 정말 오래된 어렸을 때 소꿉친구 같은 느낌도 있고, 언제라도 이렇게 달려와 줄 것 같은, 내가 부르면. <laughs> <laughs> 그런 느낌도 있고요. 선생님이라면 저희 어떤 이야기도 솔직하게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요. 항상 같이 밥을 먹으면 밥은 못 먹고 맨날 얘기만 하다가 <laughs> 나중에 허겁지겁 먹고 헤어졌던 기억들도 납니다. 선생님 건강하시고요. 선생님 좋은 일들 가득하세요. 그리고 이제 봄이 지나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 선생님께도 여름에 뜨거운 열정이 찾아와서 하고 싶었던 일들 마음껏 하는 그런 시원한 쿨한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저의 따뜻한 마음을 이렇게 영상에 담아 보내드립니다. 선생님 바쁘겠지만 잘 지내세요. 아이고, 저는 진짜 카메라만 보면 어색해 죽겠어요. 벌써 지금 2년째 카메라를 보고 있는데 왜 이렇게 어색하죠? 카메라 체질이 아닌가 봐요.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연락드릴게요. 안녕.